합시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할렐루야. 이번 주제가 세대공감 십사 차 세대공감의 주제가 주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으로 주제를 삼았어요. 기쁘고 즐거운 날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쉽습니다. 모든 것들이 잘 풀릴 때는요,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은 쉬워요. 그런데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거 정말 어려워요. 딱 인생의 어려움이 딱 생겼을 때, 신앙생활 하다가 고난이 딱 닥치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 하면, 목사님 저 예배 좀 쉴게요. 몇 주 교회를 안 나오는 걸 딱 보면은 무슨 일이 있었어요? 네, 지금 사업이 어려워서요. 가족 가운데 어려운 일이 생겨서요. 눈물 나는 날에, 고난의 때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을 보면 그 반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는 인생의 가장 어려운 시기에 오늘 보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시편 육십삼 편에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표제가 있습니다. 제목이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아, 죄송해요. 불 꺼놓고서 읽으라고 그러니까 아유 참. 예, 거기 화면에 띄워주세요. 따라합시다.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그래요. 지금 다윗이 어디에 있다고요? 자, 우리는 다윗을 왕으로 알고 있어요. 그럼 왕이면 어디가 있어야 됩니까? 왕궁에 있어야죠. 궁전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다윗은요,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는 거예요. 이때가 정확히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광야로 쫓겨나서 도망 다닐 때가 몇 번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첫 번째는 사울왕이 다윗을 시기하니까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여러분 암살자들을 보냅니다. 그렇게 무려 십육 년 가까이 광야, 이 광야 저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도망을 쳤어요. 그때 신광야도 갔었고 유다 광야도 갔었고 모압 땅도 갔었고 블레셋 땅도 갔었고 여기저기 광야를 도망쳐 다녔습니다. 엔게디 사막도 갔었고. 두 번째로 다윗이 광야로 도망간 때가 있었는데 그게 언제냐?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니까 그 사실을 안 다윗이 소수의 정예만 데리고 밤에 야반도주해가지고 광야로 도망칩니다.
그 성경을 보면요, 다윗이 얼마나 바쁘게 도망을 쳤으면 신발을 신을 틈도 없었습니다. 감람산을 넘어서 예루살렘 밖으로 도망갈 때는요, 아들이 나를 배신했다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 도망을 갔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가 사울이 쫓아올 때인지 압살롬이 쫓아올 때인지 언젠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이 시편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그가 인생의 위기 가운데 놓였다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놓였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환난의 때에 다윗은 뭐 하고 있느냐? 목사님, 저 좀 교회 좀 쉴게요. 목사님, 저 힘들어서 좀 예배할 수가 없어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하나님 찬양합니까? 라고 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이 환난의 때에, 고난의 때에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일 절을 우리 다윗의 마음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막 주님을 찾는 거예요. 힘드니까 주님을 멀리하는 게 아니라 고난이 오니까 더 주님을 찾는 거예요. 고난이 오고 힘드니까 주님을 멀리하고 나 예배할 수 없어요, 나 기도할 수 없어요 하는 게 아니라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찬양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더 찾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누구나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면 여러분, 타인의 하나님을 먼저 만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은 내 아버지가 만난 하나님, 그죠? 내 어머니가 만난 하나님. 또 우리가 설교를 듣고 성경을 공부하면서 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엘리야가 만난 하나님, 타인의 하나님을 우리가 먼저 알게 돼요. 그러다가 신앙이 시, 시간이 지나고 신앙이 깊어지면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사건이 생겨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그 하나님은 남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때부터는 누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내 삶에 찾아오신 하나님, 나를 만나주신 하나님, 나를 도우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유다 광야에서 주님은 다윗을 만나주셨고 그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요, 그는 오히려 가장 힘들고 어려운 날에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만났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다윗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얼마나 부지런히 찾았는지 잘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일 절 딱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따라합시다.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그래요. 간절히, 오히려 고난이 오니까 더 간절히 찾았다는 거예요. 힘든 일이 생기니까 더 간절히 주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 뭐라고 하냐면요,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잊어버리거나 등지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반대였어요. 그에게 찾아온 고난은 오히려 그로 하여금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찾도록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뜨거운 불이 쇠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듯이 고난은 다윗의 신앙을 오히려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신앙생활하면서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왜 우리 가정에 고난이 찾아오지? 어떻게 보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고난이 찾아오는 것은 당연할지도 몰라요. 그때가 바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때요, 주님을 깊이 만나는 때요, 신앙의 체험을 하는 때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은 크게 변한 것이 없었지만은 다윗은 상형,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결과 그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핵심의 말씀은 뭐냐? 도대체 그가 어떻게 해서 우리와는 달리 고난 가운데에도 주님을 찾고 어려운 인생의 위기 가운데서도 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었는가? 도대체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삼 절, 사 절을 같이 한번 고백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아멘.
다윗의 놓인 상황은요, 여전히 힘듭니다. 지금 다윗이 주님을 간절히 찾고 예배하고 있어도 여전히 그는 유다 광야에 지금 도망자 신세로 있단 말이에요. 문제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다윗을 이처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그리고 기쁨으로 두 손 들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삼 절에 보니까 그 해답이 나와 있어요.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에게는요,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다라고 하는 신앙이 있었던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다윗은 이 깨달음이 있었어요. 아니야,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셔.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동행하고 계셔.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등지고 나를 버리고 손가락질하고 욕해도 하나님은 나를 안 버리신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아니하신 하나님, 나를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라고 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 고백이 뭔지 아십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의 가치가 자신의 생명보다 소중하다고 말합니다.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버렸다고 말하고 다윗을 욕하고 조롱하고 그를 죽이고자 했지만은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아. 세상 사람들 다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안 버려. 이 확신이 있으니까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찬양하고요, 힘들어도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여러분, 아이들을 한번 잘 살펴보면은요, 아이들마다 티가 나는 애들이 있어. 무슨 티가 나느냐? 사랑받고 자란 티가 나는 아이들이 있어. 있어요, 없어요? 보이죠? 예? 어른들 눈에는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이 아이들은요, 친구들한테 놀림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당해도요, 여러분 괜찮아 하고 금방 훌훌 털어냅니다. 왠지 알아요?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를 반겨줄 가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이들은 다 밖에 나가서도요, 걱정을 안 해요. 사랑받은 티가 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아무리 나를 조롱하고 힘들게 하고 고난이 와도 괜찮아. 나에게는 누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내 인생에 역경이 와도 괜찮아. 주님이 나와 동행해 주시니까. 그분이 도와주실 거야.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으니까. 그는 고난 중에서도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이 다윗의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크고 하나님의 사랑이 문제보다 크고 우리 하나님이 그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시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들에게도 다윗처럼 하나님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고난과 역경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깨달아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고, 주의 인자하심이 고난보다 크고, 주의 인자하심이 그 어떤 시련보다도 크다라고 하는 그 믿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신앙이 나를 살게 하는 거예요. 이 신앙이, 이 믿음이, 이 고백이 우리 신앙생활을 신앙생활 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이 우리가 부족하니까 시련이 오면 금방 넘어지고, 역경이 오면 금방 하나님께 나 예배 못해요, 도저히 이런 마음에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어요. 우리가 넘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근데 다윗에게는 주의 인자하심이 문제보다 크고 생명보다 크고 어떤 시련보다도 큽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니까 그는 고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여러분 어떤 증상이 나타난지 아십니까? 어떤 능력이 나타난지 아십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만족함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말씀 읽어요. 시작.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아멘.
아멘.
오 절에 보니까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그랬어요. 아니 도대체 만족할 게 뭐가 있어요? 작년에 성지순례를 가보니까 여러분 광야에 가보니까 아무것도 없어. 거기서 도대체 뭘 만족합니까? 근데 이 다윗에게 주의 인자하심의 생명보다 낫다라고 하는 신앙이 있으니까 어떤 곳에 가서도 내 영혼이 만족합니다. 이게 어떻게 만족하냐면요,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은 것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하대요. 골수와 기름진 것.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산의 진미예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성도님 가운데에 한 가정이 저희 목회자들을 식사 대접을 해주셨어요. 진짜 비싼 걸 먹었어요. 밥만 먹는 것만 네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우리에게 붙은 서빙만 여섯 명입니다. 계속해서 네 시간 동안 음식이 나오는데 내 살아생전에 야, 이렇게 만족스러운 식사가 없었어. 어떤 분은 아, 목사님 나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많이 먹으면 괜찮아요. 뭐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분도 있겠지만은, 아마 그게 이런 표현이 아닐까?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으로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합니다. 근데 다윗에겐 지금 먹을 것도 없어요. 황폐한 사막, 물 구하기도 힘든 그 광야 땅에서 지금 내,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낫고 주의 그 나를 향한 사랑이 그 어떤 문제보다도 크고 주님이 나를 향한 그 은혜가 너무 큰 것을 다윗이 깨달으니까는 산의 진미 안 먹어도 내 주변에 만족할 만한 상황이 없어도 내 영혼이 만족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 하나님 사랑받은 자들은요, 이 만족함이 있는 거예요. 그냥 입술이 만족하고 눈이 만족하고 귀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충만해지는 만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있어서 여러분 영혼이 날마다 만족하고 기쁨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만 어떤 다윗의 은혜가 있었느냐? 따라합시다. 매 순간마다 기쁨이 넘칩니다. 그래요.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걸 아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만족하고 기쁜 거예요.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칠 절도 읽어요. 시작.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아멘. 다윗은요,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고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니까 그 안에는요 만족함이 있고요, 밤에 잠들 때에도 새벽에 일어날 때에도 계속해서 내가 주의 말씀을 읊조린다는 거예요. 예? 내 입에서 자꾸 흥얼흥얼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코에서 흥얼거리는 걸 뭐라 그래요? 콧노래. 입에서도 이렇게 막 마음이 기쁘면은요, 입에서 나도 모르게 막 노래가 막 나오죠. 되게 기쁠 때 나오는 거예요. 그냥 기쁘면 보통 웃고 끝내요. 근데 너무 기쁘면요, 나도 모르게 막 흥흥거리면서 콧노래를 하잖아요. 얼마나 기쁜지. 여전히 유다 광야에서 쫓기는 신세입니다. 인생의 가장 위기 가운데에 있는데 세상 사람 나 다 버려도 조롱하고 욕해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이 내 안에 있으니까 여러분, 나도 모르게 입에서 흥얼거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 찬양이, 이 예배가, 이 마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 우리의 생명보다 소중하고요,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 안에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 다윗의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여 주옵시고, 다윗이 가졌던 이 신앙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신앙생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몇 가지 사람의 말에 쓰러지지 아니하고요, 여러 가지 상황에 넘어지지 아니하고요, 아무리 어려운 시련이 와도 아니야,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아니야, 하나님 나를 인정해 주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번 문제도 나는 돌파할 거야. 이번 고난도 나는 뚫고 지나갈 거야. 할렐루야. 이 신앙이 있으면 우린 천국 가는 그날까지 승리하게 될 줄로 믿고, 이 신앙으로 끝까지 나아가는 승리하는 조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